SBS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SBS TV는 오는 9월 밤 11시 10분에 방탄소년단 등 초호화 라인업으로 화제를 모은 SBS 슈퍼콘서트 in 타이베이 공연 실황을 방송한다고 7일 밝혔다. 지난 7월 7일 대만 타이베이에서 열린 이 공연은 SBS가 해외에서 개최한 첫 콘서트로 방탄소년단, 레드벨벳, 마마무, 아이콘, 빅스, 세븐틴 등이 참여해 1만 8천석에 달하는 객석이 꽉 찼다. 대만 당일 1회 공연 사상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한 콘서트로 기록되기도 했다. 진행은 세븐틴의 민규와 레드벨벳의 아이린이 맡았다. SBS는 타이베이에서의 뜨거운 호응에 이어오는 10월 14일에는 경기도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SBS 슈퍼콘서트 in 수원을 연다. 이번 공연은 SBS가 제네시스 BBQ와 손잡고 K-팝 문화 활성화와 문화 소외 청소년을 위해 사회공헌성으로 기획해 무료 콘서트로 진행된다. 티켓은 홈페이지 http://sbssupercon.com에서 신청하면 되며 이달 11일 차 출연자 라인업이 공개될 예정이다. lisa@yna.co.kr 2018년 8월 7일 14시 20분 송고.